네, 안녕하세요. 바나나라떼입니다. 제가 드디어 주문을 시켰던, 제가 오늘 여기서 할 거예요. 드디어 주문을 시켰던 미사사에서 택배가 왔어요. 너무 기쁘고요. 네, 일단 이건 이 일, 제가 일요일 시켜서 지금이 아홉 시 삼십 분이거든요. 지금 왔어요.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네. 어머, 알겠습니다. 아, 진짜 좋다. 이렇게 왔고요. 난 덤이 중요해. 덤은 나중에 보겠어. 일단은 제가 시켰던 오목그릇인가? 지금 냉면을 딸 거고요. 다섯 개가 왔고요. 그리고 몰드. 은근 작네요? 진짜 작아요. 이 정도고요. 왔고요. 생크림 몰드예요. 그리고 세공봉 미니 사이즈로 주문시켰어요. 그리고 이야코 풀점. 음, 나중에 심어보도록 하고요. 덤이! 덤이! 완전 많이 왔어요. 와, 진짜 대박. 와, 감사하고요. 레진. 이건 숟가락도 오네요, 요즘에는. 레진도 왔고요. 모데나. 모데나도 왔어요. 그리고 장갑이 왔어요. 두 개 나왔네. 제가 레진 할 때 알레르기 올라온 적 있어가지고 주문시켰어요. 왔고요. 그 다음에 유리병 그릇 왔어요. 다섯 개. 그리고 그릇 만들 때 할 거 모데나로. 그리고 가장 기대했던 깍두기 판 할 거고요. 이제 한 번씩 뜯어볼게요. 덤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먼저 이거는 어, 빙수 만들 때 할 거예요. 그리고 레진이 이거 봐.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디 하는 거야? 여기 여기. 그림이 좀 무섭네요. 그리고 오목형 그릇. <coughs> 그, 빵꾸 났네요. 빵꾸. 아, 엄마랑 오빠가 있어서 죄송합니다. 어머.
완전 좋다. 이렇게 꼈어요. 와, 진짜 덤바 완전 좋다. 네, 죄송합니다. 나 지금 너무 흥분했나봐. 덤이 몇 개였냐면요. 자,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개. 아! 이거 육만 육천구백칠십 원 됐고요. 이게 너무 <laughs> 날아갈 것 같아. 모데나. 은근 양이 많네요, 모데나가. 음, 어, 야, 어우. 이게, 그리고 이 학교 꿀점이 진짜로 나중에 해보도록 하고요. 먼저 생크림 몰드. 제가 이걸 진짜 기대했어요, 완전. 나중에 허니브레드 만들려 했거든요. 천점은 있고, 천점은, <gasps> 완전 말랑말랑해. 하하하. 말랑말랑해. 이게 진짜 말랑말랑해요. 대박. 좋구요. 세공봉도 이렇게 꼼꼼하게 포장돼 있네. 당연히 해야지. 따가워, 찔렸어. 세공봉 갖고 싶었어. 이렇게 왔고요. 그리고 장갑. 작으면 어떡하지? 크겠는데? 한번 껴보자. 이 염, 어머머머. 염색할 때 이렇게 할 바에는 그냥. 근데 이게 느낌이 좋네. 그 외계인 손 같아. 이만큼이나 남아. 난 손이 작나? 이래도 작아. 어, 딱 맞다. <laughs> 네. 이 정도면 뜬, 뜬금없어. 아니, 절대 그럴 리 없어.
음, 딱 맞았다. 합격. 아, 진짜 날아갈 것 같다. 네, 지금 제가 원래 뭐야 이거 딱 달라붙는 이 기분 좋진 않아. 아, 뭐야. 제가 원래 열 시면 핸드폰을 내놔야 돼요. 네, 아까랑 말했듯이 지금은 아홉 시 삼십오 분이 다 돼가네요. 근데 제가 열심히 내놔야 되는데 제가 지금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시간이 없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약속은 한 거라 제가 가족회의를 했거든요. 근데 내야 돼서 어쩔 수가 없는데 제가 내일 학원 갔다 와서 바로 안 놀고 바로 찍을게요. 친구랑 같이 찍을 수도 있는데 저번에 토핑 분리수거 할 때 있잖아요. 그때 그 친구가 올 수도 있는데 제가 혼자 하면 좋긴 한데 그래도 친구랑 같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네요. 그리고 다음에 이아코 풀점. 은근히 양이 어? 뭐지? 이 불안한 이 물 같은 건? 뭐지? 이거 뭐야? 뭐지? 오, 야. 이건 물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물이 없어도 되네요. 이게 근데 이게 물이 없으면 더 잘 안 붙어요. 봐봐요. 제가 수많은 미사사 후기를 봤지만 이런 경우는 저밖에 없는 것 같군요. 이게, 이게 안 붙는다 해서 샀는데 안 붙기는 개뿔 개나 줘버려. 어? 잘 붙, 안 붙네? 다른 거보다는 안 붙는 것 같은데요? 어? 잠깐. <laughs> 오, 야야야야야야. 오, 야, 죄송합니다. 제가 좀 높은 데에 쌓아놨어요. 뭐야, 이 느낌은? 기분 나쁘지만 기분 나쁜 거 같, 안, 아닌 것 같아. 일단 잘 왔고요. 진짜 대박 좋아요, 지금. 날아갈 것 같거든요. 아, 날아가면 안 되는데, 무거워서. 아무튼 플라스틱처럼 단단하게 굳습니다. 이백 그램. 정말 단단하게 굳을까요? 저 나중에 이걸로 염색시켜서 염색시킬 수 있나? 아무튼 할 거예요. 그리고 아, 와, 대박이다 진짜. 덤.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그리고 이 고무판 깍두기. 어, 잠깐만, 이거 뭐야? 풀좀 만드는 게 아니었다. 그리고 지금 오빠 밥을 먹어야 돼서 지금까지 안 먹고 있는 나쁜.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봉지가 무슨 있다? 어, 정말 에이포 용지 같네요. 어머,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매우 죄송합니다. 이런 어이없는. 됐나? 잠깐만. 아, 어머, 정말 사상 최초의, 최초의 방송사고거든요. 됐당. 정말로 신기해요. 네, 지금, 아, 이거 맞아. 이거 두 개 왔어요, 장갑이. 아. 네. 네, 이거 가격이 제가 깜빡하고 안 써놨어요. 그래서 너무 죄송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요즘에는 그 뭐냐 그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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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는 큰 게 없더라고요. 다 이렇게 됐어요. 제가 처음에 그냥 플라, 플라스틱 점토 사려고 했거든요. 이아코 말고. 근데 애들이 다 이아코가 좋대요. 그래서 저는 지금 플라스틱 경험이 처음이거든요. 하, 어디 보자. 네, 동일하게 왔고요. 이 숟가락에다 하는 건가 봐요. 몰드를 떠보고 싶지만 귀찮으니까. 전 생각할수록 참 신기합니다. 어떻게 이만큼이 오지? 덤이? 진짜 신기하다. 전 지금 덤 때문에 너무 신났거든요.
진짜 신기해. 제 친구는 삼만 얼마짜리 시켰는데 덤이 열 개 나왔대요. 전 육만 얼마 찍혔는데 그 뭐냐 열일곱 개 왔고요. 반달은 카레라이스 하면 좋겠죠? 진짜 너무 좋다. 덤은 이쪽에 두고 이거를 공개합시다. 이렇게 왔고요. 여기다 우동해야지. 그 다음에 끼면 유리병. 여기다는 빙수 같은 거 할래요. 아, 하려고요. 네, 이상 바나나 라떼였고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번부터 제가 좀 유튜브 생활이 좀 적었는데 이제 많아질 거예요. 이렇게 왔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빠이빠이.